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3인 정사각형이 있대요. 3인 정사각형이에요. 자, 이거는 예전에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입니다. 예전에. BC 또는 CD의 3등분점 중 B와 D에 가까운 점을 각각 E와 F라고 합시다. 그럼 여기가 길이가 1이고 그 다음에 저기가 2라고 하는 얘기지. 길이가 여기가 1이고 2, 3등분점이니까 여기도 1이고 여기가 2가 된다 이런 얘기야. 그랬을 때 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냐? 그럼 여기 우리는 여기 값이 이게 얼마야? 루트 10이지? 3, 3은 9, 1, 1은 1이니까 그지?
네.
내가 지금 김윤서한테 너무 안 물어보고 있는데?
아니요.
<laughs> 자, 여기는 얼마야, 김윤서?
여기는요?
응.
이, 어? 이, 어? 네.
1대 1대 루트 2지? 자, 그럼 여기 코사인 세타 얼마야? 바로 부릅시다. 코사인 세타는 2 곱하기 루트 10 곱하기 루트 10분의 루트 10의 제곱, 루트 10의 제곱, 마이너스 2 루트 2의 제곱. 그래서 20분의 얼마냐? 12. 그러면 5분의 3이군요. 별거 아니죠?
뭐야, 별거 아니야.
<laughs> 별거 아니에요.
뭐야, 하나도 헷갈렸네? 뭐지? 나.